안녕하세요. 책보고입니다. 오늘은 제가 보유하고 있는 책 중에 여러분 정말 구하기도 쉽지 않고 그 다음에 의미 깊은 역사책 한 권을 들고 나왔습니다. 자, 제목은 고구려사 초략입니다. 자, 이 책을 베껴오신 분은 남당 박창화 선생님이시고요. 원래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남당 박창화 선생님을 잠깐 말씀드리면 일제시대, 그러니까 1910년부터 45년까지죠. 일제시대 때 1930년도쯤에 일제로 넘어가셔서, 일본으로 넘어가셔서 일본 왕립도서관, 그러니까 국내성 도서관에서 조선의 역사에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시던 조선인이셨어요. 자, 이분이 10년 가까이 일본 국내성에서 일을 보시면서 우리 조선의 역사책들을 많이 일본이 수탈해 갔죠. 그거를 보시면서 실제로 베껴오신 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주로 이제 고구려 관련 역사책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라 역사책, 화랑세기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화랑세기는 널리 알려졌고요. 자, 이 고구려 역사책은 안 알려져 있는데요. 자, 사실 일을 하면서, 열심히 일을 하면서 우리의 역사책을 베껴온다, 이거 쉽지 않은 일이죠. 왜냐면 이게 다 손으로 이렇게 다 필사해서 베껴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얼마나 두껍습니까? 자, 그리고 1944년도 일본이 이제 패망 1년 전에 그 많은 책들을 갖고 한국으로 넘어오셨습니다. 자, 하지만 아직까지 많이 안 알려져 있죠. 왜냐하면 박창화 선생님이 필사했다는 이유로 국내 역사에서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 책은 삼국사기랑 비교를 할 수 없을 만큼 고구려에 대해서 자세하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책들을 제가 조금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책은 고구려의 모든 왕조에 대한 역사책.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고려사가 있다면 이거 이제 고구려사죠. 예, 고구려사인데요. 쭉 보시면 이제 추모, 주몽으로 알려져 있죠. 오면서 예, 20대 이제 영락대제는 광개토대왕을 얘기를 합니다. 20세 장수왕이고요. 21세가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24, 25, 26, 27, 28권은 필사를 못 해오셨거나 분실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1대부터 고구려 거의 이제 중후반기까지의 왕조의 역사를 담고 있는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책을 또 삼국사기랑 비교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삼국사기란 책은 총 50권이죠. 요만한 책들이 이제 총 50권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거기에 보면 이제 신라편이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구려편, 뭐 백제편이 나와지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고구려 이제 남당 박창화 선생님이 필사하신 거랑 실제로 삼국사기랑은 뭐가 다르냐면, 보시면 동명성왕으로 나오고 여기는 이제 추모로 나옵니다. 주몽으로 나온다면 여기 이제 추모. 이 추모라는 건 광개토 대왕비에 추모라고 한자로 적혀 있어서 깜짝 세상을 놀라게 했죠. 추모. 자, 그 다음에 쭉 보시면 나머지 이제 광명이라고 나오는데, 광명은 빛이 비친다는 뜻이죠. 자, 삼국사기에는 유리왕으로 나옵니다. 유리한 지명이 굉장히 많고요. 예, 동일한 뜻인데 광명이라고 나오고요. 대무신, 태무진이죠. 태무진. 예, 징기스칸의 태무진도 이 대무신왕의 왕호를 썼을 정도로 대무신왕이 3세고요. 똑같은데 뭐가 좀 다르냐면 보시면 이제 6세 때 이제 대조왕이 있습니다. 고구려 대조왕이 있는데 삼국사기에는 대조왕이 그러면 94년을 즉위를 해야 돼요. 이상하죠. 여기는 태조가 35, 신명선왕이 따로 나옵니다. 자, 40. 자, 여러분 태조왕이 94년을 즉위를 하려면요. 아래 장수왕 있죠. 광개토대왕의 아들입니다. 이 장수왕은 지금 79년을 즉위했는데 이름이 장수가 될 수가 없고 이분이 장수가 돼야 되지 않을까요? 일단 삼국사기에는 대조왕으로 나오지만 여기는 신명선왕과 태조왕으로 나눠져 있고요. 뭐 아래 똑같습니다. 고국천왕 똑같고요. 이제 고국원왕, 소수림왕, 그 다음에 있는데 여기 이제 광개토대왕을 여기서 영락대제라고 나오게 표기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장왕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다른 점은 여기 이제 대조왕이다. 삼국사기가 틀렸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자, 그러면 자, 이 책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 책을 번역하신 분은 이제 김성겸 선생님이라고, 자, 서울대학교 서울대학원을 나오신 분이고요. 자, 이 책을 지도와 함께 편집을 하셨는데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조금 일반인들이 접근하기 좀 어렵게 만들어 놨어요. 왜냐면 편집이 조금 조악하고요. 그 다음에 이 사진 자체가, 이 지도 자체가 많은데 일반인이 봤을 때 뭘 의미하는지 모릅니다. 이 지도가. 자, 그래서 이 지도 자체를 조금 실제 중국, 그 다음에 한반도를 놓고 이렇게 좀 축소된 지도도 놓고 확대된 지도도 놨으면 어떨까 하는 바람이 있고요. 실제적으로 조금 중국 대륙에 대해서 지역명을 아신다거나 지역명으로 공부를 하신 분이라든가 아니면 국가명들이라든가 이런 이 역사에 밝으신 분들은 굉장히 스릴 넘치게 보실 수 있는 지도들을 잔뜩 실어 놓으셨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1. 건국의 아버지죠. 추모대제기 보면 4명 오이마리 협보 분노. 이거는 이제 삼국사기에도 나옵니다. 오이마리 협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4명의 충신을 길고 일단 나라를 건국했다. 소서노를 거두어서 비로 삼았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소서노 여러분 아시죠? 자, 그 다음에 지도들 굉장히 스릴 넘친데 이제 나중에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고구려의 건국 위치는 어디냐? 말이 굉장히 많죠. 근데 이제 여러분이 봐야 될 건 여기 보시면 뭐가 있냐면 베이징에 보시면 고려를 치시면, 고구려가 고려입니다만 이 고려를 치시면 거기 이제 용산이 나오는데요. 예, 고구려라 고려영이라고 여러분 구글 치시면 아마 나올 겁니다. 고려령이 나오는데 베이징이 이쪽에 있으면 이제 서쪽에 이제 고려령이 이제 여기 나오죠. 이제 서쪽 남방에 고려령이 나오고 용산인데 여기 이제 용산이 나와요. 예, 이 책에서는요. 뭐라고 나왔냐면 이제 유리 관련돼 가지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옥체찍을 버려둔 것이 용산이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려영 있고 용산이 있네. 자, 앞으로도 추후에 계속 말씀드릴 건데 삼국사기에 67개의 일식 기록이 나오는데요. 고구려의 수도가 북경 위쪽으로 나옵니다. 북경 위쪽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초기 수도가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자, 여기 이제 또 비류가 나오죠. 자, 아까 이제 소서노가 나왔다면 백제의 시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백제의 시조는 이제 비류가 있고요. 온조가 있죠. 비류가 미추홀에서 다스리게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남왕 온조가 위나성으로 도읍을 옮기겠다고 청해서 허락하였다. 자, 나오고 있죠. 온조의 원래 국명은 칸남왕이었다. 왕의 남쪽에 있는 네, 칸남. 여기 이제 한이라고 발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칸남이었다가 이제 백제로 바뀌었다는 굉장히 독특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보시면 이제 국내성에 고구려의 왕이 있는데 사물택을 유람했다. 북경 동쪽에 베이징에 동쪽에 사물택과 비슷한 사물촌이 있습니다. 아, 예, 굉장히 좀 흡사한 지역들이 계속 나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이제 은천령의 은산도 나오고요. 자, 계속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2대가 이제 유리왕인데요. 유리가 이제 빛난다는 뜻이죠. 자, 유리인데 여기 보시면 유리에 관련된 지역명들이 여기가 이제 북경, 여기가 한반도입니다. 여기가 이제 한반도고 여기가 이제 산동반도 칭다오라면 이쪽에서 이제 유리의 지역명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여기 구글 치시면 유리 지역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AD 29년에 자, 여기 이제 태무신, 고구려 3대 왕이죠. 태무진의 2년에 뭐라고 나오냐면 백제의 온조가 나라 이름을 칸남에서 백제로 바꿨다. 이렇게 나옵니다. 굉장히 흥미로운 기사입니다. 자, 호동왕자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호동왕자가 나오고요. 낙랑국의 공주가 또 나오겠죠. 자, 여기 또 굉장히 또 재밌는 내용이 나옵니다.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자, 미추홀이라는 건 이제 비류백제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자, 서하로 옮겼으며 수해로 초토화가 돼서 이제 물이 홍수가 많이 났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비류는 비류는 애초 이제 추모제라는 건 이제 주몽 시절이죠. 자, 패자가 되어서 그곳을 시급으로 받았고 땅을 받았는데 광명 초에는 봉황이 되었다. 뭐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다음에 만공주와 혼인하여 양인을 낳고 뭐 진나라 공주와 혼인하여 호령을 낳았는데 3대 67년 만에 비류백제가 망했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67년 만에, 이거는 어디에도 안 나오는 내용이죠. 비류백제가 어디 갔나 막 찾고 계시는 분도 계십니다만 여기 보면 3대 67년 만에 나라가 사라졌다. 자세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내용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낙랑국이랑 낙랑묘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와, 호동왕자와 낙랑이라는 곳이 낙랑군이 있고요. 낙랑국이 있습니다. 예, 나라가 있고 군이 따로 있습니다. 위치가 서로 다릅니다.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호동왕자가 군사를 이끌고 동쪽으로 사냥을 가다가 최리의 신도, 뭐 최리라는 사람의 최리의 신도읍 남옥저에 이르러 최리의 딸을 좋아하게 됐다. 아, 낙랑공주죠. 그래서 특이한 게 뭐냐면 낙랑궁, 그러니까 궁궐, 그 다음에 최가, 그 다음에 낙랑의 묘가 아, 나와요. 예. 예, 지도에 나옵니다. 예. 지도에 나옵니다. 나중에 지도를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위치에 나온다는 이제 한반도입니다. 아, 낙랑국이 이 근처였나? 이렇게 되는 거죠. 고구려가 있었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또 이제 베이징에 보시면, 자, 베이징에 보시면 이제 자금성이 이렇게 있어요. 자금성이 있는데 굉장히 특이한 게 자금성 동남쪽에 태무묘가 있습니다. 태무진이라고 말씀드렸죠? 태무묘가 있어요. 신기하죠? 자, 그리고 자금성의 서쪽에, 이쪽에 보시면 이제 구글 지도에 나옵니다, 여러분. 고성이 나오는데요. 고성촌이 나옵니다. 고성촌이 나오는데 이 자금성이 있으면 이쪽에 이제 고성촌이 나오고 강이 흐르고 뒤에 산이 있고, 예, 여기 이제 궁성이 발견되죠. 그래서 이 베이징 서쪽에는 과연 어떤 궁이 있었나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4대가 왕이 나오고요. 자, 뭐 계속 자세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김성겸 선생님께서 지도를 이렇게 실어주신 겁니다. 이 내용에 나와 있는 지도들을요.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여기 보시면 이제 또 굉장히 재밌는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청광여도라는 지도가 있어요. 대청광여도는 뭐냐면 이제 청나라 때 만든 지도인데요. 중국 전역을 만든 지도인데 <laughs> 여기 보시면 이제 양자강이 흐릅니다. 이게 양쯔강인데요. 지금으로 장강이라고도 합니다. 장강에 보시면 경주부가 있어요. 지금 안후이성이라고 합니다. 중국의 중심부입니다. 자, 안후이성. 여기 위쪽에는 황하가 흘러요. 자, 여기 보시면 대청광여도 여러분 찾아보시면 이거 지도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그 위치를, 지도 다운 위치를 가르쳐드릴 수 있으면 가르쳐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경주가 나오고요. 이게 지금 중국이에요. 중국 본토입니다. 경주, 팔공산, 토함산. 자, 여기 뭐 다 나옵니다. 자, 그래서 뭐 귀지, 그다음에 뭐 황산, 뭐 이게 다 나오고입니다. 덕안, 그렇죠? 덕안. 네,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어디서 많이 듣던 우리나라 이제 경상도에 있을 법한 지명들이 여기 다 보이는 걸 알 수 있어요. 토함산, 함산이 보입니다. 네, 팔공산도 보이고요. 자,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각 지역명들을 좀 찾아봤고요. 자, 여기 이제 위구태, 오고타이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뭐냐면, 자, 재밌는 내용이 나오네. 신라의 내용이 나오면서 신라의 금성. 신라는 원래 이제 금성이라고 발음을 했죠. 그 도읍지를요. 금성, 월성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자, 금성이 동쪽 백성들의 집들이 땅속으로 가라앉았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 요 내용들이 나오는데 보시면 여기가 아까 저희 안후이성이고 경주부라고 얘기했잖아요. 경주부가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경주부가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양자강이 이렇게 흘러요. 양자강이 이렇게 흘러서 강이 이렇게 계속 연결됩니다. 자, 팔공산이 여기 있고요. 자, 여기 경주부가 있고 금성이 있으면 동쪽에 집들이 땅속으로 물에 잠길 수 있겠네요. 그렇죠? 비가 많이 오면. 자, 이런 내용들이 여기 나와 있는 겁니다. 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내용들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10대 대제도 나오고요. 여기 또 이제 뭐 각종 지역명들이 나오고요. 여기도 이제 뭐라고 나오냐면, 아, 여기 나오네요. 자, 백제의 동쪽 단에는 뭐 이러이러한 것들이 신라가 어쩌고저쩌고 나오고요. 자, 8월에는 한수의 서쪽에서 대대적으로 군사를 사열하였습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아, 예, 백제가 한수가 한양과 한수가 실제 중국 땅에 있습니다. 예, 중앙 쪽에 남부 쪽에 있는데요. 중부라고 해야 되나요? 자, 여기 뭐라고 나오냐면 삼국지, 자, 드디어 나오죠. 후한이 망하였고 조비, 유비, 손권 등이 칭제하였다. 자, 유비관우 장비가 나오는, 조조가 나오는 삼국지는 여러분 그 위나라, 촉나라, 오나라는 실제로 한 50년도 예, 못 있다가 망한 굉장히 작은 나라 중에 하나죠. 자, 고구려, 백제, 신라에는 역사가 대단합니다. 그래서 같은 때에 나왔다고 지금 기록이 되고 있는 거죠. 자, 후한이 망하고, 자, 그 다음에 제 11세 동양대제 이야기가 나오고요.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들만 찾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낙랑군에 대한 내용도 나오고요. 낙랑국 아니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또 뭐라고 나오냐면, 자, 연나라와 조나라는 두려워서 고구려의 미천왕 때 말이죠. 굴복하였다. 연나라는 이제 북경 근처에, 북경에서 살짝 뭐 서쪽이라고 보시면 되죠. 예, 그쪽에 두려워서 굴복하고, 조나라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 다음에 백제와 신라들은 자식들이 찾아와서 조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진나라, 월나라. 월나라는 어딥니까? 광둥성, 홍콩 그쪽입니다. 그래서 진나라, 월나라는 찾아와서 조공하였다. 뭐 이런 내용이 미천왕 때 기사로 나오고 있습니다. 고국원왕도 나오고 있고요. 자, 또 이제 흥미로운 부분들, 지도들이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자, 광개토대왕 이야기를 한번 좀 보도록 하죠. 자, 여기 이제 영락대제가 이제 19세 광개토대왕이죠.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이런 내용이 나오죠. 왜가 신라를 침략을 하니 이제 협공을 하여 모조리 죽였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개토대왕 비석에 나와 있는 영락대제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오죠. 부산도 나오고요. 자, 이리하여 모두 평정되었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광개토대왕의 아들 장수왕에 대한 내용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경주부 계속 이제 안후이성이 나옵니다. 자, 함산, 토함산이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토함산이 무너져서, 그쵸? 여기 보면 뜨거운 물이나 용암 같은 것이 계속 나왔다. 이게 이제 삼국사기에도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 우곡성으로 거처를 옮겼다라고 나오는데, 이 경주가 있으면 함산이 여기 있어요. 토함산이. 근데 여기 우두산이 나오고요. 자, 이런 식으로 우곡성에 이 지금 박창화 선생님이 필사해 오신 책에 있는 이런 지역명들이 실제 지도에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신라는 참고로 말씀드리면 안후이성, 중국 안후이성에서 일식 기록들이 나옵니다. 삼국사기에 되어 있는 일식 기록이 나오고요. 787년부터, 그러니까 통일신라 때죠. 통일신라 이후부터는 한반도에서 일식 기록이 나옵니다. 자, 아마 수도를 이전했거나 무슨 다른 일이 있었던 걸로 보여지지만 이전에 경주는 이쪽에서 나옵니다. 가야는 이 남쪽에서 나오고요. 왜도 마찬가지예요. 자, 일식 기록에 관련된 내용은 나중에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제 지역명들을 지도에서 열심히 찾아서 보여주고 계시고요. 자, 여기 이제 또 굉장히 또 흥미로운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문영왕릉이 한반도에서 발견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문영왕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백제 이제 문영왕 사마죠. 사마의 처가 이제 있는데 부인이 있는데요. 이제 백씨를 이 문영왕이 이제 처를 둔 거죠. 처를 둬서 시기를 하여서 사마를, 그러니까 문영왕을 독살하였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사마의 아들 명농, 여기서 명농이 성왕입니다. 사마의 아들은. 그래서 백제의 성왕이 아버지가 죽은 것을 숨기고 왕이 되었다. 이런 식으로 문영왕의 독살 과정이 나오는 유일한 기사입니다. 자, 백제에 관련된 내용도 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문영왕의 이제 사마라는 휘가 나오는데, 이 사마가 실제로 지금 문영왕릉에 있는 그 묘지석이 나왔어요. 묘지석에 있는 사마랑 한자가 좀 다릅니다. 한자가 다르고, 이 왕릉이라고 치기에는 문영왕릉은 실제로 가족 공동묘지랑 거의 비슷해요. 그 문영왕릉이 있으면 그 옆에 따닥따닥 왕릉이 붙어 있거든요. 사실 왕의 능을 그렇게 만들지 않죠. 그래서 그리고 문영왕릉이 도굴의 흔적이 있습니다. 도굴을 하고 시멘트로 메꾼 흔적, 시멘트라고 할까요? 다시 축조한 흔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미스테리한 왕릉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 어떻게 보면 여기가 이제 백제의 담로 지역이었기 때문에 백제의 담로, 사마, 한글로는 사마가 똑같지만 한자가 다른 사마의 백제의 딸은 친인척이 다스렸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누군가가 지석을 중국 본토에서 빼와서 문영왕릉에 넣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일제시대 때 북경과 샹하이, 다 베이징과 샹하이가 일제 영토였어요. 예, 일제 영토였죠. 한 10년 가까이 일제 영토에서 얘네들이 무슨 짓을 했는지도 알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미스터리가 굉장히 많은 무덤이죠. 자, 그리고 이제 안원대제까지 나오고요.
여기 이제 그 고구려의 굉장히 자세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맨 마지막 사진 또 이제 달아놓으셨는데, 이제 자금성의 성벽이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었대요. 20세기 초, 그러니까 1900년대죠. 자, 이거는요, 예, 고구려의 성곽이랑 거의 똑같죠. 동일한데 지금 일자로 그냥 밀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김성겸 선생님이 조금 아쉬운 점은 뭐냐면 편집이 조금 일반 사람이 좀 읽기 쉽지 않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사진 자체도 이렇게만 나오면 조금 부족하지 않나. 저녁을 나와서 좀 이렇게 각주를 잘 달아놓으시면 일반 사람이 접근이 굉장히 쉽지 않았나 싶고요. 이 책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박창화 선생님, 돌아가신 박창화 선생님께서 국내성에서 목숨을 걸고 베껴오신 책들입니다. 네, 고구려, 그 다음에 화랑새기책. 이거 말고도 더 있습니다. 책들이. 번역본들이 빨리빨리 나오기를 바라고요. 굉장히 의미 깊은 역사 책들이고요. 삼국사기, 그 다음에 삼국유사 뭐를 통 털어서 이보다 더 자세하게 나올 수는 없다. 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